이천십육 한국 방문의 해를 맞아 중국인에겐 알찬 여행 정보를, 한국인에겐 새로운 여행 가이드가 되어줄 핫플레이스 코리아. 새로운 문화 hot place로 떠오르는 곳 한남동. 서울 안에서 세계를 즐기며 다양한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오감 만족 한남동 여행을 떠나봅니다.
在韩国有很多很独特的商店和美食店啊，其中最近最盛起的地方、最盛起的热点就是在这里啊啊，汉南洞，从离太原很接近，而且可以享受很悠闲的文化。好的，今天的热点韩国，咱们一起去看一看汉南洞吧，走吧。
최근 외국인들에게 관광 일 순위로 손꼽히는 한남동. 주택을 개조해 만든 독특한 상점과 개성 있는 맛집, 미술관 등이 젊은 여행객들에게 인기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사람들로 붐비는 곳은 우사단길이라고 불리는 거리, 경리단길, 가로수길이요 새로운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嗯，我觉得这里环境还可以，很干净，走在路上，然后整个建设看上去都比较呃大都市的感觉吧。
우사단길엔 특이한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这里是成为维斯丹路的地标，沿着这条路走一走，最显眼这里了，看了，好漂亮啊！
한남동에 자리한 국내 최초이자 최대 이슬람 사원. 천구백칠십 년 한국 정부로부터 부지를 지원받아 건립한 곳으로 정기적으로 이슬람 신도들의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국적인 이슬람 사원을 보는 건 색다른 경험인데요. 많은 관광객들이 이 모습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 찾아오기도 한답니다. 이슬람 사원 주변에 관광객이 많아진 또 다른 이유는 사원 동쪽 계단에서 매달 계단장이라는 벼룩시장이 열리기 때문인데요. 다양한 물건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매력에 계단장은 우사단길의 명물이 됐습니다. 국내 최대 이슬람 사원이 있다 보니 골목엔 무슬림을 위한 할랄 음식을 판매하는 식당들도 많이 생겼는데요. 그중에 특별한 곳이 있답니다.
在韩国啊，也能找到很多那个各种各样的那个清真菜馆啊。啊，清真菜啊，我也很想吃的啊。但是现在在我我来韩国旅游啊，应该吃那个正宗的韩式菜啊，两个都要吃的，那怎么办啊？怎么办啊？哦，听说这附近有一家餐厅啊，就是符合我的要求的。哦，咱们一起去看一看吧。
할랄 음식 전문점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이건 아무리 봐도 굉장히 낯익은 음식들이네요.
哇，有意思啊！你们看啊，这是菜单。哦，这家是清真菜的专门的，可也有那个正宗的韩国菜。
그중 리포터가 맛볼 음식은 바로 삼계탕.
고맙습니다. 哇，你们看啊，这就是那个清真菜式的韩国那个韩国那个参鸡汤啊。嗯，味道很不错。哎呦，哎呦，看不到。啊，好热，哦，这个可是好好吃，好喝。
없던 기운도 불끈 생기게 해준다는 한국 대표 보양식 삼계탕. 어, 맛이 어떤가요?
啊，这就是韩国那个正宗的正宗的韩国味道。
웰빙 음식인 한식에 할랄을 접목시킨 메뉴는 한국을 찾은 무슬림에게 특히 인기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오는 무슬림 관광객들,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무슬림 관광객들이 계신데 어, 우리나라에 오면은 우리나라에 할랄로 된 음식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한식을 할랄로 한번 만들어 보면 우리나라 음식을 많이 어, 느끼실 수 있겠다 생각해서 할랄 한식당을 예, 만들게 됐습니다. 예.
다양한 나라의 관광객이 한식을 맛보기 위해 이곳을 찾는답니다.
Yeah, we know from our friends, and one reason is that we always go to the mosque, and at the mosque they, they, they will promote that there is a halal food in here and here, so that's how we know there's halal restaurant.
And they discovered this. Yeah.
啊，
Oh, this is my first halal Korean food here. Very nice, because we just arrived. So it's, yeah, it sets the target quite high up. And I hope to find similar Korean food that is this nice elsewhere. So yes.
한남동에서 특별한 체험을 하고 싶다면 골목 곳곳에 숨어있는 공방을 찾아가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看来这里面做的都是真皮来的，好漂亮啊！我要想去看一看。来来来来来，
공방에 가득한 건 한눈에 보기에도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멋스러운 가죽 가방과 소품들. 이곳에서 어떤 체험을 할 수 있을까요?
你好, 안녕하세요. 밖에서 보니까요, 가죽 제품들이 너무 예쁘게 진열되어 있는데 혹시 여기가 뭐 하는 가게인가요?
네. 네.
저희는 이제 가방이나 액세서리를 가죽으로 직접 제작할 수 있는 가죽 공방입니다.
어? 가죽 제품을 직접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재밌겠다. 저도 좀 어떻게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가능하세요. 어, one day로는 이렇게 팔찌나 tassel을 만드실 수 있거든요. 원하시는 디자인을 골라주세요.
아, 好的,好的,好的.
이곳에서는 일반인들이 직접 가죽 가방이나 지갑 등을 만드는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거주하시는 외국인 두 분이 저희 수강생으로 계세요. 벌써 가방도 많이 만드셨어요.
어,
당일 체험도 가능! 아무리 손재주가 없어도 한 시간이면 가죽으로 작은 소품 정도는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잘하고 계시네요.
这都是我自己做的啊，没那么难啊，很有意思啊。
손으로 모양 이렇게 잡아가시면서
나만의 가죽 제품을 만드는 즐거움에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너무 잘 만드셨어요.
진짜요?
네, 완전 잘 만드셨어요.
老实说，我做的不错啊，我觉得也不错，好漂亮啊！你们看了，啊，做了差不多一个小时，终于做完了。
한국에서 특별한 기념품을 갖고 싶다면 연인 가족과 함께 매력적인 가죽 작품을 만들면서 추억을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
在汉南洞啊，有很多那个美术馆了，就在这里啊，这里是很出名的复合文化艺术馆了。好的，咱们一起去看一看吧。
마을 전체가 미술관으로 불리는 한남동의 새로운 명소를 찾아왔는데요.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신기했어요. 처음 보는 거 많아서.
지난해 미술관 겸 복합문화공간으로 개관한 디뮤지엄은 미술과 문화에 관심이 있는 관광객들에게 최적의 공간입니다. 현재는 세계적인 작가들의 라이트 아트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장르에 굉장히 다양한 이제 연륜을 가지고 있는 작가들을 소개하는 그런 전시입니다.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요, 뭐 어떤 시각적인 것뿐만 아니라 청각적인 거라던가 공감각적인 여러 가지 감각을 사용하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라이트 아트 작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好像是这个光线啊，抱着我的身上啊，哦，感觉很神秘的。
빛을 재료로 각양각색의 형태와 표현 방식을 담아낸 작품들은 환상적인 매력을 그대로 표출합니다.
굉장히 제 평생 동안 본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전시회가 될 것 같아요. 이런 색이나 빛 같은 걸 사용하는 게 너무 특이하고 신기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啊，今天的冒险终于结束了。如果你也来韩国旅游，享受很独特、新特那个异国的文化，就来한남동吧。嗯，한남동，我爱你，再见。
다양한 문화를 즐기며 색다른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곳. 뜨거운 문화 스팟 한남동에서 한국의 젊은 문화와 예술의 향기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